제가 아이스크림을 분말화 시킨다 그랬죠. 어, 이게 생크림과 마요네즈 같은 것도 분말화 시키고요. 여기다가 이제 탄산을 넣어가지고 이중탄산법을 따라서 소금을 조금 넣고 설탕을 넣되 흑설탕을 넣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그 설탕 그 어, 아이스크림 분말에다가 이렇게 톡톡 튀는 이렇게 그 설탕에다가 탄산 가둬놓은 거, 그거를 갖다가 어, 판매를 할 수도 있고 가루 형태로 이렇게 좀 타먹거나 그냥 먹어도 되고요. 거기다 여러 가지 다양한 재료들을 같이 집어넣어 줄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아이스크림 분말화 시켜 탄산을 넣거나 거기다 과일주, 맥주나 과일주들을 넣어가지고 술로 만들 수 있습니다. 포도주가 됐든 유자청, 레몬청, 딸기, 바나나, 망고, 사과, 귤, 오렌지, 파인애플, 체다 치즈, 우유주, 수정과청, 그다음에 뭐 수박청, 뭐 이렇게 다양하게 파인애플 이런 것들을 과일청, 과일잼들, 홍시청 이런 것들을 같이 섞어주거나 그래서 탄산음료로 만들어주거나 과일주를 섞어서 술로 만들어줍니다. 이와 같이 하시면 이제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